안녕하세요. 안면도강여사. 오늘은 텃밭에 잠시 나왔어요. 아, 저번에 동생들하고 친구하고 같이 뿌린 상추하고 시금치, 아, 이제 모종을 조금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어, 잘났죠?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어, 대파는 <laughs> 잘못 심었어요. 대파를 이렇게 하나씩 심는 게 아니라 두세 개를 같이, 같이 심더라고요. 근데 저는 하나씩 심는 줄 알고 이렇게 심었더니 어머, 애들이 빈약하고 앙상하고 그래요. 음, 상추는 진짜 잘 됐죠. 아, 이번 주말, 이번 주말 끝나고 월요일쯤에 제가 옮겨보려고 해요. 어, 그리고 이게 마편초예요. 마편초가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중간중간에 풀이 있어서 풀도 좀 뽑아줘야 되고 할 일이 많습니다. 텃밭에. 어, 이건 오이예요. 오이인데 언니가 너무 총총히 심어서 <laughs> 두 개씩 빼야 될 것 같아요. 토마토 어때요? 토마토 제가 심었거든. 성공이에요, 성공. 음, 제가 <laughs> 지지대도 미리 미리 이렇게 꽂아놨어요. 어, 생각보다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어, 고추 좀 보세요. 고추. 고추를 너무 일찍 심어가지고 너무 일찍 심어서 이렇게 다 얼었어요. <laughs> 다 실패작. 그래도 이쪽은 조금, 그러니까 고추가 종자가 틀린가 봐요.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날 심었는데 이쪽 거는 그래도 괜찮죠. 그래도 약간 누렁잎 져서 이것저것 좀, 좀 영양분 좀 넣어줘 봐야 되겠어요. 아, 잘한다고 비닐도 엄청 예쁘게 심었는데. 가지. 가지는 성공. 성공. 어, 이건 모닝글로리예요. 모닝글로리 씨앗을 뿌려서 했는데 이것도 성공이에요. 이건 자매식당 동생이 이렇게 딱 심은 거예요. 깊이 심어도 안 되고 너무 얕이 심어도 안 되고 그래서 중간층에다 심었는데 잘 나고 있어요. 상추. 상추는 오병이 횟집에서 겨울을 난 그런 상추를 갖다가 튼, 튼실하게 큰 상추거든. 겨울, 겨울 그 눈 속에서도 안 죽고 그냥 있었던 거예요. 지금 아주 잘 따먹고 있습니다. 펜션에 오신 손님들도 같이 드리니까 너무 아삭하고 맛있다고 칭찬이 자자합니다. 이건 고수. 아, 고수는 <laughs> 좀 이제는 꽃이 보세요. 꽃. 뭐, 고수꽃. 네. 아직도 먹을 만은 해요. 잎 따서. 자, 그리고 하이라이트 있으면 하이라이트.
더덕이에요. 더덕, 더덕. 저쪽에도 더덕 보이시죠? 어, 너무 예쁘죠? 함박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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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박꽃. 함박꽃이 아닌데 이게 작약? 아, 머리가 딸려요. 머리가 딸려서 작약인가? 일단은 작약인지 <laughs> 뭔지 모르겠어요. 이름이 조금 작약 같아요. 작약. 네. 음, 더덕, 수국. 이거는 묘목을 제가 이쪽 다 한 가지 한 가지 갖다 이렇게 꽂아놨던 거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이게 삼 년째예요. 가지 하나에 이렇게 튼실하게 된 거예요. 지금 제가 블루색을 만들려고 뭐 소나무 잎을 밑에 깔아주면 블루색이 나온다고 해서 한번 해봤더니 그것도 아니더라고요. 블루색이 약간 블루색 빛이 났었는데 완전히 화이트로 <laughs> 변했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그냥 이대로 계란 껍질과 다른 영양분 하나 없어요. 계란 껍질하고 저 일상에서 나오는 거 있죠? 그런 것만 줘봤어요. 그래도 꽃이 예쁘게 피면 제가 또 올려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들꽃이에요. 들꽃인데 <laughs> 계란 껍질 맞죠? 여기는 저, 계란 껍질하고 조개 껍질 이런 것밖에 없어요. 일단 이런 들꽃도 그냥 갖다 심어 봤어요. 밭둑에 있어서. 음. 음, 아, 이건 뭐였더라? 이게 뭐였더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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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 사진 올릴 때 제가 알아봐서 올려드릴게요. 어떤 꽃인가? 음. 음, 더덕, 더덕, 더덕이에요. 이건 풀이 많아서 <laughs> 더덕인지 뭔지 잘 구분이 안 되죠? 제가 하여튼 월요일, 월요일쯤에 바지락을 안 하는 날은 제가 한번 딱 풀도 다 뽑겠습니다. 자, 꽃 구경하세요. 수줍게 피고 있습니다. 거미 한 마리가 꽃 구경 왔습니다. 보이시죠? 거미? <laughs> 네. 네, 오늘 우리 유튜브 시청하고 계신 분들 너무 고맙고요. 저에게 구독에 한 번의 구독으로 용기를 주세요. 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, 즐거운 하루 되세요.